이곳에 임하소서. 그 이곳은 저와 여러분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하루에도 몇 번씩 시간을 확인하고 또 확인하며 살아갑니다. 스마트폰을 통해서든 또 다른 것을 통해서든 늘 시간을 확인하고 살아갑니다. 배고파서 먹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되어졌기에 밥을 먹습니다. 11시 반, 12시, 12시 반 시간이 되어졌기에 밥을 먹는 그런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시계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이제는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시계가 우리 사회에 들어온 것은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00년 전이었습니다. 그전에는 해가 지고 뜨는 것으로 시간을 가늠하며 살았습니다. 해가 지고 해가 뜨면 하루라는 시간이 지났음을 알았습니다. 보름달이 지고 또 다시 차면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음을 알았습니다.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추워지면 1년의 시간이 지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시계가 우리 사회에 들어오기 전에는 달과 해가 우리의 삶의 기준이었고 그렇게 맞추며 살았습니다. 계절에 따라 우리는 우리의 삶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처음 시계를 발명한 사람은 갈릴레오 갈릴레이입니다. 갈릴레오는 항상 생각하고 사물의 이치를 탐구하기를 참 좋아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온도계와 망원경 그리고 현미경을 발명하였지요. 그는 과학 분야에서 많은 매우 중요한 영향력을 끼친 그런 인물입니다. 갈릴레오가 8살 되던 해의 어느 날 저녁 그는 램프의 불이 밝혀질 무렵 피사의 대성당 안에 있었습니다. 피사의 대성당 안에 램프에 불이 들어올 때 그곳에 있었다라는 이야기지요. 당시에는 기름을 사용해서 불을 밝히는 램프들을 긴 막대를 이용해서 천장에 매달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램프에 불을 켜는 사람이 건드리거나 성당으로 바람이 불어올 때면 그 램프가 움직였습니다. 앞뒤로 흔들리곤 하는 것을 그가 본 것이지요. 갈릴레오는 그러한 현상을 관심을 갖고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짧은 막대기에 매달려 있는 램프는 긴 막대기의 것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램프들이 앞뒤로 움직이는 것을 지켜보며 갈릴레오는 대단한 흥미를 느꼈습니다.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램프들이 움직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무도 그 현상과 관련하여 어떠한 유형의 과학적 사실을 발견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램프를 보면서 바람이 부는구나, 누군가 그 램프를 건드렸구나, 참 예쁘다, 참 밝다, 아름답다, 불이 들어오니 분위기가 훨씬 좋다, 이렇게 반응하였던 것이지요. 갈릴레오는 그 램프의 움직임을 보면서 다르네 라는 생각을 하고 그것을 흥미롭게 보고 집에 와 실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서로 다른 길이의 줄을 여러 개 가져다가 천장에 매달았습니다. 그런 다음 대성당의 램프처럼 손으로 일정한 힘을 주어서 건드려 앞뒤로 흔들리게 해보았습니다. 대성당의 막대가 그랬던 것처럼 똑같이 각각의 줄은 하나의 추가 되었습니다. 그는 오랜 연구 끝에 39.1인치의 길이의 줄은 1분에 꼭 60번 진동한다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21.4인치 길이의 줄은 꼭 두 배로 빨리 움직였습니다. 줄의 길이에 따라 움직이는 속도가 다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방법의 실험을 통하여서 갈릴레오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것과 같은 시계에 추를 다는 방법을 발명하게 되어졌지요. 그는 완성시키지는 못했지만 갈릴레오 직후에 그 사람이 이제 완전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시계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같은 사물을 보고 같은 것을 바라볼지라도 어떤 생각으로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너무나도 다르게 나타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피사의 대성당에 들어갔지만 그것을 통해 시계를 발명하지는 못했습니다. 무엇을 보느냐도 매우 중요하지만 어떤 생각으로 어떤 마음으로 볼 것인가, 이것이 더 중요할 때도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도 수없이 많은 사고 사건들이 일어나고 또 일어납니다. 그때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으로 그 사고 사건을 바라볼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마음에 두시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나는 무엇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해석하고 살 것인가에 대하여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형제 야고보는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일어나는 많은 것들 속에서 어떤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인지에 대하여 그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11절 상반절 말씀과 같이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라고 삶의 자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비방하지 말라 말하고 있으므로 싸움과 갈등의 요소가 어느 한편에 있는 것이 아님을 드러내고 있지요. 서로 비방하지 말라. 싸움과 갈등은 서로의 의견이 부딪힐 때에 일어나곤 합니다. 한편에서 강하게 어깃장을 놓는다고 할지라도 다른 한편에서 반응하지 않는다면 싸움과 분쟁이 일어나지 않지요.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 어깃장을 놓았을 때에 다른 한편에서 좋지 않은 반응을 나타낸다면 그것은 분쟁과 싸움과 갈등이 일어나게 됩니다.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마주치지 않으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주의 형제 야고보는 비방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기에 앞서서 서로 비방하지 말라, 서로 비방하지 말라. 결국 공동체가 아름답게 세워지기 위하여서는 서로 비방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는 한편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 서로를 위한, 공동체를 위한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주의 형제 야고보는 비방하지 말라, 비방하지 말라 그 이유에 대하여 말씀합니다. 비방하지 말라는 이유는 비방하는 그 행위는 율법을 비방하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비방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판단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유도 율법을 판단하는 행위가 되기 때문에 판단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왜 이처럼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는 왜 이처럼 비방하는 것이 율법을 비방하는 것이 되는 것일까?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것이지요. 비방하는 것이 왜 율법을 비방하는 것이 되는 걸까요? 그냥 형제를 비방하는 것이고 이웃을 비방한 것이고 판단하는 것이 왜 율법을 판단하고 비방하는 것이 되는 것일까요? 단지 나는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했을 뿐인데 왜 그것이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행위가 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율법이 제정된 이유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율법을 알면 왜 비방하는 것이, 판단하는 것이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인지를 우리는 바로 알게 됩니다. 율법은 출애굽 이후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물론 율법이 그때만 있었던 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라고 한 이 말씀 또한 율법입니다.
율법의 사전적 의미는 종교적, 도덕적, 사회적 생활에 관하여 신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규정한 규범입니다. 그렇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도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출애굽 이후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그 십계명, 그 율법과는 성격과 주어진 배경이 다르지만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루어지는 관계는 결코 변함이 없습니다. 성격이 다를 뿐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그 중심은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지요. 우선적으로 잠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한 그 율법이 가지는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그 당시 아담과 하와에게 금지한 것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라는 것 외에는 없었습니다. 그 외에는 다 그에게 허용된 일들이었습니다. 모두가 다 할 수 있는 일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등등 십계명에 나오는 것들이 그 당시에는 전혀 필요가 없었던 계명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가운데 그러한 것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아직 그들 가운데 죄가 들어오지 않았기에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마라 등등의 필요가 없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것들이 다 그들의 것이고 모든 것들이 다 허용된 것인데 누구의 것을 탐낼 일이 없는 것이지요. 이웃의 것을 내가 굳이 가져올 일이 없는 겁니다. 내 안에 이미 풍성한데 언제든지 먹을 수 있고 언제든지 쉴 수 있고 언제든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내 이웃의 것이 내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사랑하라, 이런 이야기 자체가 그 당시에는 전혀 의미가 없었던 것입니다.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비와 눈, 그러한 것들이 그때는 존재하지 않았기에 애써서 집을 지을 일도 없었습니다. 짐승의 가죽을 벗겨서 옷을 만들어 입을 일도 없었습니다. 상시 최적의 조건 속에 살아갔던 그들이기에 굳이 남의 것에 대하여, 이웃의 것에 대하여 관심 가질 일이 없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오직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대한 경계선뿐이었습니다.
경계선은 구분선입니다. 경계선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구분하는 구분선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규정하는 규범입니다. 그렇기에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과 그들 사이를 경계하는, 구분하는 구분선이고 경계선이었던 것이지요. 그 선을 넘지 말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허용되어지지 않은 딱 한 가지는 하나님의 자리를 넘어서는 그 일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처럼 되려 하는 그 모습 외에는 전혀 그들에게 금지되어진 것이 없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그 율법을 어기고 하나님의 뜻을 떠난 자들이 되었습니다. 죄가 들어온 이후 그들의 삶의 자리는 배고픔과 추위, 더위와 고통, 아픔과 이별의 슬픔 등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춥게 되었으니 이별이 일어나게 되어졌지요. 슬픔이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는 그러한 시간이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자리에 죄가 들어온 이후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너무나도 견딜 수 없는 일들이 그들 가운데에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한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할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노아 사이에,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하나님과 이삭 사이에, 하나님과 야곱 사이에, 그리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언약이었습니다. 그 언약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랑을 믿는 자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 안에 들어있는 자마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마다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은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약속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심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 안에 있지 아니하고 비방하고 판단하는 일이 우리 안에 발생한다면 그것은 율법을 비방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지요. 은혜 안에 들어왔는데 은혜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그 율법을 완성시켰는데 그 율법 안에, 그 은혜 안에, 그 은혜를 망각하고 용서하지 않는 자가 되었다라는 말씀인 것이지요. 결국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무시하고 비방하고 멸시하는 행위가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형제를 비방하고 형제를 판단하는 그 일은 결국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을 그 십자가를 무시하고 비방하고 멸시하는 행위가 되어졌기에 율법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판단하고 비방하는 일이 되었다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주의 형제 야고보가 비방하지 말라, 이것은 율법을 비방하는 일이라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들어온 사람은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비방이나 멸시나 판단은 우리가 할 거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거리는 감사요, 기쁨이요, 소망입니다. 죽은 영혼을 살리신 그 은혜를 누리며 사는 일입니다. 은혜 안에 들어왔는데 그 은혜를 누리지 아니하고 율법의 완성이신 그 예수님을 따라 그 성품대로 살지 아니하고 비방하고 판단하고 그런 삶을 산다면 결국 나는 하나님 은혜 안에 있지 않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다라는 말인 것이지요. 그렇게 주의 형제 야고보는 11절 하반절의 말씀과 같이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은 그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은 준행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판단하고 비방하는 일이 내 안에 일어난다면 나는 준행자가 아닌 재판관이 된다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지성으로 사람들을 판단한다면 결국 율법을 판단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지요. 우리 스스로 우리의 생각과 지성이 율법보다 더 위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율법은 준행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판사나 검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키는 선량한 시민이어야 합니다. 은혜 안에 들어온 사람은 하늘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선량한 시민이 되어야 합니다. 경찰이 되지 않아도 됩니다. 검사가 되지 않아도 됩니다. 판사가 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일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 안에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며 기쁨과 충만한 그 일들을 감당하며 사는 선량한 시민의 삶이면 되는 것입니다.
판단이나 고발은 오직 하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우리는 단지 그 안에 거하며 그 은혜를 누리며 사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웃을 판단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이에 대해 주의 형제 야고보는 12절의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아멘. 너는 누구이기에, 너는 누구이기에 라고 묻습니다. 너는 누구에게 판단하느냐라고 묻습니다. 너는 누구냐라고 물을 때에 나는 은혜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은 그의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비방하거나 판단하거나 무시하거나 멸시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은혜 안에 있는 은혜를 입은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라고 하는 그 물음에 먼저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물음에 답을 한다면 우리의 삶의 자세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우리의 삶의 방향은 어디로 향해야 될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무엇을 행해야 할지 바르게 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너는 누구이기에, 너는 누구이기에, 너는 누구에게 판단하느냐? 판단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웃을 판단하는 자가 아닌 돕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픈 자들을 위로하며 치료를 돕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치유할 수 없는 이라면 그 사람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저 사람의 아픔, 저 사람의 질병을 하나님 거두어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저 형제가 너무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슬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셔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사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를 입은 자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웃은 누구일까요? 우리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구약의 세계관으로는 하나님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같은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을에 같이 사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공동체 중심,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신 이후에는 온 인류가 이웃이 되었습니다. 믿음을 받아들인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여 한 자매이기에 우리의 이웃이 되었습니다. 아직 믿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이들은 구원을 받아야 할 우리의 이웃입니다. 복음을 우리가 그들에게 전해야 될 우리의 이웃인 것이지요. 구원의 대상자, 잠재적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이웃입니다. 2023년 선돌교회 표어처럼 모든 사람에게 주의 말씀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처럼 그들은 우리의 이웃이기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될 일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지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 시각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원전 5세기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살았습니다. 그는 매우 뛰어나고 현명한 철학자였지요. 전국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서 지혜를 배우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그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들려주었으므로 그를 싫어하거나 싫증내거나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해 여름 그는 직접 자기의 집을 지었습니다. 그러나 그 집은 너무나도 작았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어떻게 그런 집에 만족할 수 있을까 의아해하였습니다. 그 명성만큼 집은 대단히 커야 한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한 것이지요. 그래 누군가가 그에게 이처럼 묻습니다. 당신 같은 훌륭한 분이 이렇게 작은 상자 같은 집을 지으신 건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대답하지요. 비록 집이 작다고는 하지만 이 집만이라도 진실한 친구들로 가득 채울 수만 있다면 나는 정말이지 행복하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소크라테스의 관심은 집에 있지 않았습니다. 친구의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들어오는 진정한 친구, 진실한 친구, 그것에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도 소크라테스가 가졌던 것처럼 사라지는 물질이 아니라 이웃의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사람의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관계의 중심을 두어야 합니다. 크고 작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무엇을 담을 것인가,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요. 진실과 진리를 담을 것인가, 아니면 다른 것들을 채울 것인가, 이것은 우리가 누구냐라는 그 질문 속에, 그 답 속에 있는 것이지요.
사람들을 억압하고 착취하여 내 집을 키우는 그것보다 은혜로 살아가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그 집의 진실과 진리를 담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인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형제 야고보는 서로 비방하지 말라 권면합니다. 또 비방하는 것은 결국 스스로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준행자가 아닌 재판관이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비방하지 말라, 이는 율법을 비방하는 행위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 하면서 율법의 완성이신 그 분을 배우지 않는다면, 그 길을 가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는 율법을 비방하는 자이고 판단하는 자이고 스스로 하나님이 되는 행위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리가 아닌 내 자리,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그 자리, 그 자리에서 늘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